안녕하세요. 당당입니다. 코로나 정국이 우리 일상에서 많은 변화를 가져오고 있는데요. 지난 세상은 죽어가고 있고 새로운 세상은 아직 태어나지 않은 것 같아요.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제가 단식을 안내해 드리려고 해요. 저는 10여 년간 20, 30명, 많게는 50, 60명 정도를 모시고 단식을 기획하고 진행하고 지도해 왔었습니다. 그래서 그 경험을 여러분들하고 나누려고 하는데요. 본단식 전에 감식, 그리고 본단식 이후에 회복식이라는 그런 3단계의 절차가 있어요. 무슨 얘기냐면 단식의 기간이라고 말할 때 일주일이건 3일이건 굶는 그 기간 외로 사전에 3분의 2, 3분의 1로 매일같이 음식량을 조절하면서 줄여가야 됩니다. 거기에는 거친 음식이나 자극적인 음식 또는 짠 음식, 이런 음식들을 줄이면서 미음을 먹거나 흰쌀밥을 먹거나 이렇게 점점 점점 감식법을 진행해야 되고, 그리고 단식을 할 때에는 물단식, 효소단식, 포도단식, 커피단식 이런 여러 종류의 단식법이 있어요. 건단식도 있어요. 물을 먹지 않는 건단식이라고 하는데요. 그러한 단식이 끝나는, 본단식 기간이 끝나는 고 나서는 복식표라고 해서 회복식을 하는 데 있어서 음식량을 조금씩 늘려가는 방법, 그런 것들을 이제 통틀어서 단식 기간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본단식의 한 2배 정도를 회복식 기간으로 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집에서 혼자 단식하면서 야채 효소 단식법에 대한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저도 오늘부터 단식을 시작하려고요. 벌써 감식은 진행했고요. 코로나 시국에 몸과 마음과 영적 기운을 최대한 높일 수 있는 방법은 단식이 최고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단식은 단순히 다이어트 하는 분이나 또는 무슨 어떤 질병이 있어서 하는 분이라든가 또는 기도를 하면서 금식하는 분이나 또는 투쟁을 하면서 농성을 하면서 단식하는 분들도 계시지만, 단식은 인간에게 주어진 아주 귀한 몸 안에 정화를 시킬 수 있는 최고의 선물입니다.
몸 안에 노폐물, 몸 안에 독소, 중금속, 미세한 찌꺼기, 내장 속에 장기기간에 많이 들러붙어 있는 그것까지도 다 걸러내주면서 나중에는 숙변이라고 하는 그런 많은 양의 속 안에 노폐물들을 다 뽑아내게 되는데, 그 기간이 어떤 사람은 3, 4일 만에 나오기도 하지만 어떤 사람은 뭐 일주일이 지나도 숙변이 안 나오기도 해요. 그래서 이건 사람마다 차등이 있고 그 과정 속에서 명현 반응 또는 호전 현상이라고 하기도 하는데, 어떤 사람인 경우에는 두통이나 또는 뭐 발저림이라든가 무릎이 아프거나 복통을 호소하는 경우도 있고, 그렇지만 그런 명현 현상을 넘어서면 또 편안하게 단식을 계속 이어갈 수가 있는 거예요. 이제 본격적인 단식의 시간 시작하겠습니다. 네, 단식 첫째 날 준비물 모두 마련하고요. 우선 단식을 하려면 먼저 관장이라고 해서 인위적으로 병원 가서 이렇게 배변을 뽑아내는 이런 도구를, 그런 방법도 있고, 또 병원에서 파는 관장기, 거시기에다가 이렇게 넣어가지고 이렇게 빼는 방법이 있죠. 그런데 가장 자연스럽고 부작용이 적은 관장법 중에 하나가 소금물 관장법이에요. 천일염, 간수가 아주 잘 빠져 있고, 그리고 불순물이라든가 노폐물이 중금속들이 적게 들어가 있는 굉장히 잘 만들어진 소금이라고 할 수 있죠. 굵은 소금. 이 소금으로 큰 스푼으로 한 스푼에서 한 스푼 반을 이런 물에다가 타주는 거예요. 타줄 땐 이런 깔때기가 필요하겠죠. 관장을 할 때 요새는 이러한 레몬을 구입해서 반을 잘라서 레몬즙을, 씨에는 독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씨는 다 걸러내고 레몬을 짜줄 레몬 그릇, 요거 없으면 숟가락으로 짜시면 돼요. 그래서 레몬은 이렇게 알카리성이거든요. 강알카리성. 우리 몸이 다 산성화돼 있어요. 레몬이 소금물과 함께 관장하는 데 있어서 필요하다는 이유는 그 몸 안에 그 혈관, 세포 속의 그 독소까지도 레몬이 잡아준다고 해요. 자, 그러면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여기에 이만큼 소금을 넣고 저는 2스푼 넣을 거예요. 제가 단식에 성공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도 응원 많이 해주시고요. 오늘 첫째 날인데, 자, 흘러내리는 거 보시죠? 이렇게 해서 흘러내리면, 저는 1.5리터의 물을 5분, 10분 내로 먹을 거예요. 여러분들도 한번 그렇게 해보세요. 그런데 그게 안 되면 2, 30분 내로 드시는 게 좋습니다. 이게 천천히 1시간 동안, 뭐 2시간 동안 먹게 되면요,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우리가 실질적으로 목적으로 하는 이 단식의 효과를 보려고 하는데 그냥 체내에 곳곳에 흡수될 뿐이지 우리가 목적으로 하는 이 장내 청소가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히려 위험할 수 있어요. 몸이 둥둥 떠버릴 수 있어요. 그리고 부작용이 일어날 수도 있죠. 그래서 자, 한 잔 나왔네요. 어우, 두 잔 먹었어요. 이제 세 잔째 들어갑니다. 두 번째, 네 번째인데 아직 이제 마지막 다섯 번째. 자, 이제 다섯 번째 마지막 잔입니다. 보셨죠? 한 5분에서 10분 사이에 마신 것 같아요. 그 변의가 느껴진다고 화장실을 막 가면 안 되고요. 끝까지 참는 거예요. 최대한 참다가 도저히 못 참겠으면 막 달려가는 거죠. 왜 참으라고 하냐면 그냥 그때그때마다 변의가 느껴질 때 이렇게 하다 보면 이 몸속에 있는 강한 압력을 통해서 뽑아내야 될 숙변들을, 찌꺼기들을 못 뽑아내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참고 참다가 탁 터뜨리듯이, 그럴 때는 강한 압력에 의해서 어떤 내장 속, 대장 속 그 밑에 흐르는 그 변 주변의 그 찌꺼기까지도 같이 나와버린다는 의미죠. 그래서 변의가 느껴질 때 한 3번 정도 참다가 가는 것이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거고요. 어떤 변비가 있거나 또는 이렇게 숙변이 많이 이렇게 누적돼 있는 사람들은 관장을 해도 변이 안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도 계속 하는 겁니다. 계속하고 나중에 어느 순간에 이제 터지죠. 그래서 이게 단식할 때는 아주 조심스러운 게 좀 전문가라고 하니까 많이 아는 분들의 조언을 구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이게 저의 이야기만 듣고 단식을 섣불리 하다간 변수라는 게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계속 실시간으로 상담을 받거나 주변 분들한테, 잘 아는 분한테 의견을 들어서 인터넷에서 어떤 책에서 보는 것과는 좀 다르게 경험이 있는 사람들이 조언들을 아주 잘해줄 수 있어요. 그 증상에 대해서. 그래서 저한테도 이렇게 연락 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단식을 지도해 드릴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단식이라는 건 자기 연소, 그러니까 몸 안에 어떤 영양분을 공급해 주지 않음으로써 새로운 독소들, 물론 새로운 독소를 우선 멈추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자기 분해, 자기 연소라고 해서 우리 신체는 이제 비상이 걸리죠. 음식이 안 들어가니까. 그러면서 제일 쓸모없는 조직부터, 쓸모없는 세포부터 갉아먹어요. 자기 연소하면서 자기 분해하고, 그렇게 해서 계속해서 몸을 태우는 거죠. 그래서 지방도 태우고, 건강할 때 가끔 속에 있는 내용들을 다 비워내서 노폐물을 정기적으로 청소하는 것이 최고의 건강 비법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단식을 오랫동안 해본 분들은 항상 단식이야말로 인류에게 선물한 하나 최고의 지혜라고 말하기도 사실 하죠. 우리가 매일 먹는 그 음식의 양의 3분의 1만 먹어도 영양소는 충분히 공급되고 영양실조 걸리지 않거든요. 지금 현대사회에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과다하게 음식을 많이 먹는 게 우리의 일상사죠. 그리고 나이가 먹을수록 점점 노쇠화되고 몸을 가르기 힘들고 건강이 악화되는 이런 상황에서 건강할 때 미리부터 단식을 통해 정기적으로 이렇게 노폐물을 이렇게 배출해 주는 것이 가장 건강을 지키는 좋은 방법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소금물 1.5리터를 다 먹었으면 이제 1시간 내로 이렇게 변의가 느껴질 텐데, 가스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좀 배출하려고 하다가 거시기에 묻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당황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연출되니까 항상 그 점을 주의해야 합니다. 그래서 괄약근, 케른 운동이라고 하는데 이런 괄약근 운동을 계속 해주면서 조이고 있어야 됩니다. 그러다가 변의가 좀 폭발할 정도로 느낌이 올 때, 그럴 때 얼른 가셔서 이렇게 배출하는 이런 훈련을 화장실도 여러 번 갔다 오셔야 돼요. 물을 다 마시고 나면 거실이나 주변 산책로 또는 마당 이런 데를 계속 돌면서 배를 이렇게 만져주세요. 지압하듯이 마사지를 해주시고요. 돌려가면서도 마사지 해주시고, 그리고 등배 운동, 붕어 운동, 이런 여러 가지 운동들이 있어요. 이런 운동들을 다음 영상에서 산야초 효소 단식을 하는 방법과 함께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